다무는 만나면 지는 거거든?
네가 주는 건 뭐든
아무래도 이글 들고
근데 이글은 아직 그 공익을 많이 한 애들이 많이 안 해서.
준비된 아까 씨발.
아.
어쩐지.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이미 쟤는 우클릭에서 틀렸다.
아, 씨발 내가 내가 한번
야, 아까도 뭐였지? 뭐였지 아까는?
로열 가드링.
아.
아니 저거를 끼겠다는 게 존나 처맞겠다는 뜻이야? 그럼 방까지 들면 되는 거 아니?
아니 우클릭 무시하는 애들 이해가 안 되네.
나는 지금 근딜이 왜 여기 와서 이걸 먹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때?
심한 도링, 아, 뇌한도링 꼈으니까 거기 가겠지 형. 와. 야, 시작 사십오 초 지났는데 모든 게 완벽하다 저 친구. 어떡해? 시작 몇 초 만에 우리 다 죽은 거 아니야 이미? 우리 일 데스씩 다 이미 한 거 같은데? 선체로 죽었다 지금. 이거 좀 세게 봐줘야 돼. 아 진짜 아다리 존나 맞는다 진짜.
꿈속으로
사클 글빙 없어?
근데 나 왜 저 이글이 훨씬 나을 것 같냐? 나 저번에 만난 이글은 일특에 스페 들고 왔던데. 전세 역전? 맞나?
응.
그거 들고 왔는.
그러네. 너무 많이 만나서 아무렇지도 않아.
네가 주는 건
깔끔하게 처리했어.
앰비언스 나이트
바다 올라.
빨. 같이 나와도 같이 나와도 지네.
바다에 너무
꿈속으로
예.
이걸 죽으러 간다.
오랜만이네. 이 몽환 환영으로.
너무 정확하게 죽으러 갔죠?
안녕, 좋은 꿈 꾸길 바래.
리사 화이팅.
아, 아.
어머, 뭐야. 무슨 일이고.
꿈속으로.
프리즘 피해서 언덕 탔는데 지뢰 맞고 프리즘 일 팀 갖고 뒤졌어. 아, 게임하기 너무 싫다.
환영으로. 꿈속으로.
우리 디아나가 뭔가 매우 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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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우씨.
어머, 어머.
아! 씨. 뭔가 나도 그래.
어때? 괜찮아 보여. 대단하네. <laughs> 별이 가리키는 곳에 승리가 있어.
편하네.
진짜 애도 찐이네. 가는 거 맞아?
꿈속으로.
그냥 한번 돌아올까?
몽환충
앞에 대박이야, 뭐.
한 명 컷이야. 뭐 할게.
아, 컷이야.
꿈속으로.
저도 풀린 거 없다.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몽환충.
아싸? Good.
내가 꿈속으로 잠들어요. 환영으로. 꿈속으로.
칼을 나왔어.
부탁드립니다.
있어? 나 사이드 밀게.
꿈속으로.
디아나 이제.
환영으로.
몽환충 날 버리지 마.
어? 아씨, 딱 가는데 죽었네?
삼켜라.
나 죽어서 빼야 되거든?
몽환충
나 트롭 때 나와. 플레이어 노티? 칼을 날아왔다.
몽환충
그 사클 조심해봐. 이, 이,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삼켜. 꿈속으로 삼켜져라.
야, 칼을 안 보여.
삼켜.
나 궁 있거든?
환영을 꿈속으로.
아직 궁이 없다.
딜러 둘은 공발 한 방이긴 하거든? 어, 탱커 겹쳤다.
야, 블링크 없어, 얘. 가자.
안녕, 좋은 꿈 꾸길 바래. 꿈속으로.
나이스, 대박. 다 죽었어.
어때? 괜찮아 보여?
공지야.
먹어?
이거 먹어줘 줄래요? 몇 초예요?
꿈속으로 가라. 꿈속으로.
안 돼!
몽환충 정의를 표하지요.
아니, 왜냐면 쟤한테 공지를 줄 순 없어서.
저의 실수입니다. 꿈속으로. 꿈속으로. 꿈속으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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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디아나 삼 컷이야.
날 버리지
뒤에 좀. 디아나 삼
오랜만이네.
칼을 안 날라오면 괜찮아. 딜러 없어. 어.
몽환충 잠들어.
디아나 재웠어.
그래서 나오면 공발 한 방이거든? 에이, 그냥. 저거 아직도 방패 그거 싸요?
아임.
아, 패치했어?
음, 패치한 지가 언젠데. 그냥 방패 하루 종일 들고 있어야 돼. 마우스 놔도 저거 안 내려가. 키보드랑 시야가 때리고 있으면.
어, 씨발! 이럴 줄 알았어.
뭐, 핵 안 맞았다. 개꿀.
우리가 한번 크게 돌아볼게. 잘 돌았거든?
상태 없다. 나 한번 와줄 수 있나?
앞에 잘 보고 있어.
그냥 얌전히 번지할걸.
제발 나 한, 아, 나 죽어 이거.
앰뷸런스.
근데 저런 이글 데리고 사 인이 이겼으면 진짜 저 꼬수 사 인이었나 보네?
야, 갈게. 아, 그거 참.
이글이 most네?
꿈을 꾸게 해줄게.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이글이 딜량이 나랑 같은데 뭐 할 말 다 했지 뭐.
팬텀.
나 뭘 해야 되지?
오십 몇 급인데 비매너 채팅 높음이야 벌써.
부캐지 뭐, 부캐. 보나마나 부캐지.
환영으로.
그냥 실력을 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실력인데 부캐지. 핵, 핵 떨어진다고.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아야,
꿈속으로.
아야. 집에 다 밟았다, 씨. 기분 나쁘네.
판타스마. 환영으로.
여기 레오 있으면 그쪽 가볼래?
아,
진짜 아다리 안 맞네?
환영으로. 꿈속으로. 음.
레오 개피? 칼이랑 애들 다 안 보여.
꿈속으로.
아, 밴드?
이거
아니네.
아,
악몽이 삼켜져라.
잠깐만, 아 제발.
오랜만이네. 음, 꿈속으로 환영.
앞에 클리어. 나.
올 것 같은데?
여기 클리어. 어, 여기 클리어.
오늘은 좋은 꿈 꾸길 바래.
스킬 no no, 스킬 no no. 아, 아, 블링크 없나?
그런 거 일 평으로 죽여버려야 돼.
이거?
응, 그거.
이거 마틴이랑 똑같대. 이거 틱탁.
뭐가?
이거 티샤의 마틴이랑 똑같대. 마틴이랑.
어때?
티샤 일, 일 평.
괜찮아 보여?
티샤 일평 마틴이랑 똑같대. 마틴 똑같잖아.
음, 아니 그거 말고 디아나 일 평 같은 걸로 죽여버려야 되는데.
아, 진짜 개잔인하네. 또라이들.
나도 그거 할 생각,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나도 그거 할까 했는데.
이거 치는 거 같은데?
저거 먹고 올래요?
어?
어, 미안.
녹이나? 카를이랑? 아닌데?
칼을 방금 태어났어?
오랜만이네.
아, 반피 남게 남았.
나 공포 차거든?
아니야, 피 많아. 피 풀피야.
꿈속으로 삼켜라.
쟤 레오 삼중첩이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몽환충.
뭐야, 이거.
얘는 뭐하느냐?
꿈속으로. 꿈속으로.
아, 이거 진짜 개 잘한다.
아,
나클 있다?
꿈속으로.
난, 난 레오만 볼게.
삼켜라. 엔비의 나이트메어.
나 죽어 이러면.
몽환충. 어때? 괜찮아 보여?
아, 진짜 웨슬리는 물긴 물었는데, 백업이 안 되네.
오랜만이네. 응.
했다, 진짜. 씨발, 저렇게 해놓고 자기가 캐리했다 생각하겠지, 지금?
근데 일 킬밖에 안 나왔어.
게임 재밌네.
왜냐면 삼십팔 렙이거든.
원래 공링 하나야. 다른 거 반 찍었는데.
공이 하나 더 있었으면 하나 정도는 더 땄을 것 같은데. 세 개면 둘 다 땄고.
내 딜량 봐. 열심히 할게.
뭐 하는 애일까? 아, 요즘 신기한 애들 되게 많이 만나는 것 같아. 어제 그 장문으로 한 줄 치고 나간 애처럼.
뭐라고 했는데?
그냥 개찐따 같은 말 하다 나갔어.
핵 떨어져, 핵, 핵 떨어져.
되게 신기하더라. 그런 애는 처음 봤어. 그러니까 못하고 채팅치고 뭐 이런 거는 그냥 많, 많이 많- 많잖아.
언제나 어울려왔어.
근데 그냥 그런 거는 진짜 처음 봤어. 나중에 동욱이한테 스샷 보내달라고 해. 되게 신기한 애 있어.
영상이 있어. 문자에 가는.
그러니까 딱 일 데스하고 삐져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한 세 줄 일체 딱 치고 바로 나가더라. <laughs> 존나 웃겨.
전체 심지어 전체시야. 그러니까 나는 죄 없다는 거를 적팀한테 어필하고 싶었나 봐.
어, 어, <laughs> 존나 웃겨. 아니 뭐든 간에 설상 그게 진짜라고 한들 일 데스하고 삔또상에서 나갈 거면은 게임 왜 하는 거야?
디아나 이 디아나
꿈속으로 몽환충, 몽환충, 꿈속으로
디아나 계속 함정처리해.
뛰어볼래요?
꿈속으로
아, 나 걸렸다.
높이 높이.
뒤에 칼을.
플레이어 또 돌 거거든 이거.
클레어 여기 있어, 오른쪽에.
중앙으로 나가볼까? 삼중첩이 아직도?
아니 끝났어.
아니, 끝났지. 채웠으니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공캔. 개뻘공인데 이거?
뒤에 클리어.
여기 둘!
영배 되나? 윤학 개대박.
나이스, 윤학 대박. 이렇게 해줘, 이 그냥.
내 이중첩.
아우 미친 캐릭.
음,
트로퍼 마냐?
삼중첩.
몽환충,
현지?
어쩐지, 어.
먹으면은 이 단계 열리긴 해.
몽환충,
잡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깔끔하게 처리했.
야, 내가 방패 들고 있다.
어차피
미친. 간다.
잠들어,
갔다.
아, 맞다. S바지 패치했지? 아, 씨발. 까맣게 잊고 있었어.
호자 가자 호자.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꿈속으로,
어우, 씨, 이게 안 닿네.
꿈속으로 오랜만이네.
나 윤학고 차거든?
이맛.
어그로 나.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클리어 끌릴게.
존나 불쌍해.
아,
어그로 나인 것 같거든? 나 윤학 찼거든? 왜 레이저 안 쏘냐?
이제 아까 쐈잖아.
악몽에 삼켜버려. 꿈속으로. 꿈속으로.
걔 다시 올걸? 아, 안 오나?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사단이야.
날 버리지 마.
이거 연계되나?
환영해.
걔는 이거. 아, 이거 그거 해버려야 돼. 아, 또 뒤져? 왜 병신 새끼.
음, 몽환충.
야, 뭐 다 땄어.
예.
야, 이거 앞에 야, 얘, 얘 보는 중.
하나 더.
안녕, 좋은 꿈 꾸기. 꿈속으로. 꿈속으로. 몽환충.
이거 얘네 다 개피거든?
영원히 악몽. 갇혀버려.
반모해버리기. 이거 진짜 이가 씨발 혹시 전판 사인도 이렇게 해서 이겨줬나?
꿈속으로. 환영.
맞지, 동호가?
끝나고 뭐라 해야 되나?
아니, 전판 사인은 뭐지? 쉽게 이김 이지랄하고 있는데?
이까 한 게 없을 거야.
그건 그러네. 너 천재구나?
오랜만이네. 이.
삼층 더 이제 갑니다. 타워치러.
야, 타워 쳐봐. 나 채팅 칠게.
몽환충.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야, 클레어 나와.
어때?
어, 저 캐릭터 나와봐야 뭘 한다고.
괜찮아? 몽환.
성의를 표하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대단하네. 드로스트가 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